육십팔 세 평범한 주부 윤정자는 사십 년 동안 한 남자와 살아왔다. 성실하고 무뚝뚝하지만 책임감 있는 남편 박도식. 그는 늘 가난해도 정직하게 살자고 말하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시장에 다녀오겠다며 나간 뒤 그대로 사라졌다. 휴대폰은 꺼져 있고 씨씨티비에도 중간까지만 찍힌 채 행방이 묘연했다. 남편을 찾던 정자는 우연히 집 안서랍에서 처음 보는 통장과 인감도장을 발견한다. 은행에 가서 조회해본 순간 그녀는 믿기 힘든 숫자를 마주했다. 평생 돈 없다던 남편 이름으로 수십억 원대의 예금과 알 수 없는 입출금 기록이 찍혀 있었던 것이다. 남편은 자신을 속이고 불륜을 저질렀을까, 범죄에 연루되었을까, 혹은 비밀 가족이 있는 걸까? 사건을 파고들수록 드러나는 건 단순한 가정사가 아니라 수십 년 전 한 금융사기 사건과 묻혀있던 피해자들의 울분이 뒤엉킨 어마어마한 진실이었다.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평생 이 사람 하나만 믿고 살아왔어요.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 않잖아요. 그 긴 세월 동안 남편은 단 한 번도 저를 의심하게 만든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무뚝뚝하고 말수가 적은 사람이긴 했죠. 하지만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저는 그런 남편이 믿음직스러웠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근하고 저녁이면 어김없이 집으로 돌아오는 사람. 술도 거의 안 마시고 담배도 끊은 지 오래됐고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성실하게 사는 게 남편의 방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식 둘을 키웠어요. 딸 선미랑 아들 진우. 둘 다 잘 커서 이제는 각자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죠. 남편은 늘 말했어요. 가난해도 정직하게 살자고. 자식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돈이 없어도 떳떳하게 살면 된다고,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된다고. 저도 그 말을 믿었어요. 아니, 의심할 이유가 없었죠. 그런데 그날, 비가 오던 그날이 모든 게 바뀐 시작이었습니다. 저녁 무렵이었어요. 밖에 비가 제법 세차게 내리고 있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우산을 챙기더니 시장에 잠깐 다녀오겠다고 했어요. 뭘 사러 가냐고 물었더니 그냥 필요한 게 있다고만 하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제가 대신 가겠다고 했을 텐데 그날은 왜인지 남편이 먼저 나서더라고요. 삼십 분이면 돌아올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 처음엔 버스를 잘못 탔거나 아니면 비가 많이 와서 늦는가 보다 생각했죠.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어봤는데 꺼져 있더라고요. 이상했어요. 남편은 평소에도 전화를 잘 안 받는 편이긴 했지만 그래도 꺼놓는 일은 거의 없었거든요. 두 시간이 지나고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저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혹시 길에서 넘어진 건 아닐까, 교통사고라도 난 건 아닐까? 온갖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밤이 깊어지자 저는 참다 못해 시장 상인들한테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는 분들한테 전화를 걸었죠. 오늘 저희 남편 못 봤냐고, 혹시 어디서 본 적 있냐고. 그런데 다들 비슷한 대답만 하는 거예요. 아까 잠깐 본 것 같긴 한데 정확하진 않다고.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다고요. 그날 밤 저는 한숨도 못 잤습니다. 계속 전화를 걸어봤지만 남편 휴대폰은 여전히 꺼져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이 되자마자 저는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실종 신고를 하러 간 거죠. 담당 형사님은 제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침착하게 말씀하셨어요. 노인 실종은 대부분 치매나 자발적 가출인 경우가 많다고요. 일단 신고는 접수하겠지만 며칠 기다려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까 화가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자발적 가출이라니 남편이 왜 집을 나가요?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하지만 형사님 말씀대로 며칠을 기다려봤어요. 혹시 남편이 어디선가 연락이라도 올까 싶어서요. 그런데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씨씨티비를 확인해봤다는 연락이 왔는데 남편이 시장 근처까지는 걸어가는 모습이 찍혔대요. 그런데 그 이후론 아무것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마치 공기 중으로 사라진 것처럼. 저는 미칠 것 같았어요. 밤낮으로 동네를 돌아다니며 전단지를 붙였습니다. 실종자 찾습니다. 박도식, 육십팔 세. 혹시 보신 분은 연락주세요. 그런 전단지를요. 병원도 다 뒤졌어요. 혹시 어디 쓰러져서 신원을 모르는 채로 입원해 있는 건 아닐까 싶어서요. 그런데 어디에도 남편은 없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저는 남편 옷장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혹시 단서라도 있을까 싶어서요. 남편이 평소에 입던 옷들, 양복, 바지, 셔츠 하나하나 꺼내보면서 주머니를 뒤졌습니다. 그러다가 오래된 양복 하나를 발견했어요. 남편이 몇 년 동안 입지 않은 것 같은 좀 낡아 보이는 양복이었죠. 안주머니를 뒤져보는데 뭔가 두툼한 게 만져지더라고요. 꺼내보니 봉투였어요. 갈색 봉투 하나랑 작은 상자 하나. 손을 떨면서 봉투를 열어봤습니다.
그 안에는 통장이 여러 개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인감 도장이랑 카드도 몇 장 있었죠. 처음 보는 것들이었어요. 저는 우리 집 통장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남편 명의로 된 통장, 제 명의로 된 통장, 자식들 명의로 된 통장까지. 그런데 이건 뭐죠? 통장 표지를 하나씩 열어봤어요. 그런데 이상한 거예요. 이름이 박도식이 아니라 박도석으로 적혀있는 통장도 있고 영문으로 표기된 이름도 있었어요. 미묘하게 다른 이름들이었죠. 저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 바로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런데 통장 안에 적힌 숫자를 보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가 아니었어요. 억 단위였어요. 그것도 한두 억이 아니라 몇십억 원대의 숫자가 찍혀 있었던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뭐죠? 남편은 평생 돈 없다고 말했어요. 우리는 아껴 쓰면서 살았고 자식들 대학 보낼 때도 허리띠 졸라매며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은 뭡니까? 저는 손이 덜덜 떨렸어요. 당장 은행에 가고 싶었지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다가 겨우 정신을 차리고 통장들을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은행으로 향했어요. 은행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창구 직원한테 통장을 내밀었죠. 그런데 직원 표정이 이상하게 변하는 거예요. 통장을 보더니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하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잠시 후 지점장이 나왔어요. 저를 별도 상담실로 안내하면서 조심스럽게 말하더라고요. 이 계좌는 본인 확인 절차가 까다롭다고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남편이 실종됐다고 혹시 사고가 난 건 아닌지 확인하고 싶다고요. 가족관계 증명서랑 혼인관계 증명서도 다 가져왔다고 했어요. 지점장은 고민하는 표정을 짓더니 적어도 잔액이랑 입출금 내역 정도는 보여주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컴퓨터 화면을 제 쪽으로 돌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아니, 제가 숫자를 잘못 본 건가 싶어서 눈을 비비고 다시 봤어요. 그런데 틀림없었습니다. 억 단위 숫자가 여러 개 찍혀 있었어요. 그것도 한 계좌가 아니라 여러 계좌예요. 입금 내역을 보니까 더 이상했어요. 정체를 알 수 없는 법인 이름들이 적혀 있었고 상조회, 기부금 같은 메모도 있었어요. 이게 대체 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지점장이 말했어요. 이 계좌는 오래전부터 아주 조심스럽게 관리되어 왔다고요. 남편이 직접 와서만 처리하던 계좌라고 하더라고요. 본인 외에는 절대 건드리지 못하게 해놨다고요. 저는 멍한 상태로 은행을 나왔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대체 왜 이런 돈을 숨겨놓은 걸까요? 어디서 이런 돈이 생긴 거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남편 방을 완전히 뒤집기 시작했어요. 책장, 침실, 창고까지 전부요. 뭔가 설명해 줄 만한 서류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대신 작은 쪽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미안하다. 이게 마지막이길 바란다. 딱 그 한 줄만 적혀 있었어요. 날짜도 없고 누구한테 쓴 건지도 안 적혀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이게 저한테 쓴 거라는 걸요. 저는 그 쪽지를 들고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남편이 대체 저한테 뭘 숨긴 걸까요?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저는 이 사람에 대해 뭘 알고 있었던 걸까요? 다음 날 저는 다시 경찰서로 갔어요. 비밀 계좌랑 쪽지를 다 보여주면서 호소했죠. 이건 단순 실종이 아니라고 뭔가 숨겨진 게 있다고요. 그런데 형사님은 오히려 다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범죄 정황은 없다고요. 오히려 남편이 가족 몰래 돈을 모으고 사라졌을 가능성이 더 크다고 했어요. 요즘에도 집 나가는 어르신들 많다고 책임에서 벗어나려고 그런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아니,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이 왜 갑자기 도망을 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하지만 형사님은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길가 전단지 하나를 발견했어요. 실종자 추적이라고 적힌 탐정 사무소 광고였죠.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그날은 왜인지 그 전단지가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전화번호를 적어놨습니다. 며칠 고민하다가 결국 전화를 걸었어요. 그렇게 해서 만난 사람이 이준호라는 젊은 조사원이었습니다. 그는 보험조사관 출신이라고 했어요. 이제 삼십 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청년이었죠. 처음엔 믿음이 안 갔어요. 이렇게 젊은 사람이 뭘 알겠어요. 하지만 그가 남편 계좌 내역을 보는 순간 표정이 달라지더라고요. 이건 개인이 숨어서 모을 수 있는 돈이 아니라고 했어요. 무언가 조직적인 돈의 흐름이 있다고요. 그리고 오래된 금융사기 사건을 떠올리는 것 같았어요. 준호는 남편의 과거 직장이랑 동료, 거래처를 추적해보겠다고 했어요. 며칠 뒤 그가 가져온 건 오래된 상조회 명단이었습니다. 그 명단을 하나씩 대조하면서 그는 말했어요. 남편이 십수년 전에 다녔다는 작은 상조회가 실제로는 불법 다단계랑 보험 사기가 결합된 조직이었다고요. 그리고 그 사건의 책임자 중 한 명이 박도식이란 이름을 쓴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고 싶지 않았어요. 아니, 믿을 수가 없었죠. 남편이 사기꾼이었다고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제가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요. 준호는 오래된 신문기사랑 판결문을 찾아내서 저한테 보여줬어요. 구십 년대 후반에 터진 대규모 상조의 금융사기 사건이었어요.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사기였죠. 기사 속에는 주범이 옥살이를 마치고 사라졌다는 내용이 있었고 그 옆에 작게 자금 관리 책임자 박도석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사진도 있었어요. 흑백으로 흐릿하게 찍힌 남자의 옆얼굴이었는데 저는 그 순간 숨이 턱 막혔어요. 젊은 시절 남편이랑 너무 닮아 있었거든요. 설마, 설마 아니겠지. 저는 계속 부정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이미 확신에 가까운 두려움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준호가 말했어요. 이 사건 피해자 중 일부가 아직도 소송이랑 민원을 이어가고 있다고요. 그중 한 명이 같은 동네에 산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그 피해자 집을 찾아갔어요. 문을 두드렸죠. 그런데 문이 열리자마자 그 사람이 소리를 질렀어요. 이제 와서 무슨 낯짝이냐고요. 저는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 사람은 문을 닫으려고 했고 저는 간신히 붙잡고 사정했어요. 제발 이야기 좀 들려달라고요. 저도 피해자라고 남편이 실종됐다고요. 그제야 그 사람이 문을 열어줬어요. 하지만 표정은 여전히 차가웠죠. 그는 말했어요. 그때 우리 돈 가져간 놈 이름이 박도석이었다고요. 얼굴도 똑똑히 안다고요. 절대 잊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모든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이 자신 몰래 다른 이름으로 다른 삶을 살았다는 걸요. 결혼 생활 전체가 거짓이었나 하는 허무함이 밀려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저는 남편이 남긴 옛 사진들을 꺼내봤어요. 젊은 시절 사진들이었죠. 사진마다 미묘하게 다른 표정이 있었어요. 어떤 사진에선 웃고 있었고 어떤 사진에선 무표정했어요. 장소도 제가 모르는 곳들이 많았죠. 남편은 얼마나 많은 걸 숨기고 살았던 걸까요? 준호는 계속 조사를 이어갔어요. 기사에 함께 언급된 관계자 명단에서 한미경이라는 이름을 발견했다고 했어요. 며칠 동안 온라인이랑 주민센터 자료를 뒤져서 그 사람 주소를 찾아냈대요. 저는 갈까 말까 수십 번 망설였어요. 하지만 이제 안 가면 평생 모를 것 같았어요. 준호랑 함께 그 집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을 열어준 여자는 육십 대 초반쯤 되어 보였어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눈빛을 가진 사람이었죠. 제가 남편 사진을 꺼내 보이자 그녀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여기까지 어떻게 찾아왔냐고 날카롭게 물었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남편이 실종됐다고 제발 아는 거 있으면 말해달라고요. 한미경은 한참을 저를 바라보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 맞아. 박도석, 아니 박도식. 그 사람 나랑 같은 편이었고 동시에 피해자였어. 저는 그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같은 편이면서 피해자라니, 그게 무슨 뜻이죠? 미경이 설명했어요. 당시에 자신들과 함께 일했던 사람들이 모두 바지 사장이랑 명예 대여자였다고요. 실제 비자금의 주인은 따로 있었대요. 그들도 속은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결국엔 공범이 된 거죠. 그리고 미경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 사람 당신한테만은 끝까지 좋은 사람이고 싶어 했어. 그래서 진실을 말 못했지. 저는 그 말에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남편이 저를 속인 게 아니라 지키려고 했던 거라는 말인가요? 하지만 그게 더 화가 났어요. 왜 혼자 짊어지려고 했어요? 왜 저한테 말을 안 했어요? 미경은 마지막으로 봉투 하나를 내밀었어요. 남편이 사라지기 전에 자신한테 연락을 했었다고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이걸 전해달라고 맡겨뒀다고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한참을 그 봉투를 바라봤습니다. 열까 말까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결국 열었죠. 봉투 안에는 또 다른 통장이랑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어요. 편지는 서툰 글씨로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정자야, 이 편지를 내가 읽는다면 나는 아마 도망쳤거나 죽었을 거다. 그 첫 줄을 읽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어요. 남편의 글씨였어요. 저는 울면서 편지를 계속 읽어내려갔습니다. 편지에서 남편은 모든 걸 털어놨어요. 젊은 시절 가난과 빚에 떠밀려 불법 상조회에 발을 들이게 된 이야기, 그리고 점점 조직의 돈을 관리하는 위치까지 올라간 과정을요. 처음에는 조금만 하다가 그만두려고 했대요. 하지만 점점 커지는 금액과 주인 없는 돈의 유혹에 스스로도 빠져들었다고 했어요. 그게 남편의 고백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기가 터지고 피해자들이 울부짖는 모습을 보면서 남편은 평생 그 죗값을 갚아야 한다고 결심했대요. 비밀 계좌는 도망치기 위한 돈이 아니라 피해자들한테 조금씩 돌려주기 위한 통로였다고요. 실제로 통장 내역을 보니까 익명 기부, 보험료 환급 같은 명목으로 돈이 빠져나간 기록이 많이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솔직하게 적어놨어요.
그 돈 일부를 가족의 집, 자식들 학비, 노후 자금으로도 사용했다고요. 너와 아이들의 평범한 삶이 사실은 더러워진 돈 위에 서 있다는 게 너무 미안했다고 했어요. 저는 편지를 손에서 떨어뜨리고 오열했습니다. 남편이 평생 이런 무게를 혼자 짊어지고 살았던 거예요. 저한테 말도 못하고요. 편지 끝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이 모든 걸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나를 찾지 말아라. 그래야 너희가 안전하다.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장소 이름 하나가 적혀 있었어요. 저는 그 지명을 인터넷에 검색해봤어요. 작은 바닷가 마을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준호한테 연락했어요. 그리고 함께 그 바닷가 마을로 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케이티엑스랑 버스를 갈아타고 한참을 달려갔어요. 마을은 인구도 적고 대부분이 서로를 잘 아는 조용한 어촌이었어요. 낯선 사람이 방문하면 금세 눈에 띄는 곳이었죠. 저는 동네 슈퍼랑 식당을 돌면서 남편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처음엔 모르는 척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한 중년 어부가 저 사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고 하면서 바닷가 근처 작은 민박집을 가리켰어요. 그곳 주인을 만났어요. 주인은 제 얼굴을 유심히 보더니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혹시 박 선생님 아내분이세요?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고개를 끄덕이자 주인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어요. 여기 계셨던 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주인은 몇 달 전에 박영수라는 이름을 쓰는 조용한 노인이 몇 주 동안 방을 빌려 살다 갔다고 했어요. 매일 바닷가를 거닐면서 노트에 뭔가를 적고 가끔 우편으로 두꺼운 봉투를 보내곤 했대요. 그리고 떠나기 전날 이렇게 말했대요. 이 나이 먹고 처음으로 제대로 죗값을 치르러 간다. 주인은 마지막으로 남겨진 노트 한 권을 내어줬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표지를 펼쳤습니다. 노트 속에는 날짜, 이름, 금액, 그리고 짧은 메모가 빽빽하게 적혀 있었어요. 기마무게 삼백만 원, 옛 상조의 피해자, 남편 사망, 생활고. 박아무개 오백만 원, 소송 포기 조건. 이런 식으로요. 남편이 오랫동안 피해자들을 찾아가며 돈을 돌려주려고 애쓴 흔적이었어요. 하지만 중간중간 붉은 펜으로 접촉 불가, 주소 불명, 사망이라고 적힌 이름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내 가족 몫이라고 써놓은 항목들도 섞여 있었죠. 준호가 말했어요. 남편이 완전히 악인도 완전히 선인도 아닌 사람이었다고요. 스스로 죄랑 속죄를 동시에 끌어안고 살아온 사람이라고요. 저는 이름 하나하나를 읽어내려가다가 어느 페이지에서 손이 멈췄어요. 거기에는 제 친정 어머니 이름이 적혀 있었거든요. 충격이었어요.
남편이 저랑 결혼하기 전부터 이미 죄와 연루되어 있었던 거예요. 어쩌면 친정집 빚 정리에도 남편 손이 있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노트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마지막 정리 후 남은 금액 전부는 국가에 신고하고 자수할 것. 하지만 그 계획이 실행되기 전에 누군가한테 쫓기고 있는 듯한 흔적도 보였어요. 감시 중 그들이 알아챘다. 이런 낙서가 몇 장에 걸쳐 반복되어 있었죠. 준호가 말했어요. 이건 단순히 양심의 문제를 넘어서서 누군가가 이 돈을 다시 빼앗으려 한 흔적이라고요. 배후 세력이 아직 남아있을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 제 휴대폰으로 알 수 없는 번호에서 문자가 왔어요. 그 노트, 그 계좌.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누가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뜻이었어요. 준호한테 바로 연락했고 그는 위험하니까 조심하라고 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결국 자식들한테 진실을 말하기로 결심했어요. 딸 선미랑 아들 진우를 불러 모았죠. 처음엔 남편 실종 얘기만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결국 비밀 계좌랑 사기 사건, 노트에 적힌 리스트까지 모두 말하고 말았어요. 선미는 충격에 말을 잃었고 진우는 화를 냈어요. 그럼 우리 평생이 다 사기였단 말이야? 둘은 서로 다른 의견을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선미는 피해자한테 돈을 돌려줘야 한다고 했고 진우는 아버지 죄는 죄고 이 돈은 우리 몫이라고 우겼어요. 저는 두 사람 싸움을 말리면서 물었어요. 너희 아버지가 마지막에 정말 원한 게 뭐였을까? 그때 다시 낯선 전화가 걸려왔어요. 낮고 굵은 남자 목소리가 협박했어요. 계좌랑 노트, 우리한테 넘기면 조용히 정리하겠다. 준호는 이 통화 내용을 녹음해뒀어요. 그리고 이제는 경찰이랑 금융당국에 제대로 알리고 공식적으로 판을 뒤집어야 할 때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고민이 됐어요. 남편이 평생 숨기며 버텨온 진실을 이렇게 한 번에 터뜨려도 되는지, 그가 마지막까지 지키고 싶어 했던 게 뭔지 생각하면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선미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엄마, 이제는 아빠보다 엄마 인생을 먼저 생각해요. 엄마도 피해자예요. 그 말에 저는 마음을 정했어요. 남편 편지랑 노트를 다시 펼쳐들고 금융당국에 제보 전화를 걸었습니다. 모든 정보를 제출했어요. 비밀 계좌, 노트, 제가 가진 모든 걸요. 그러자 오래전 상조회 사기 사건의 진짜 배후 세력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어요. 언론에서도 삼십 년 만에 다시 드러난 노인 상대 금융사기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쏟아졌죠. 남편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진 건지 아니면 제 결단을 알게 된 건지 어느 날 변호사를 통해 자수 의사를 전해왔어요.
저는 면회실에서 남편을 만났어요. 눈가에 깊은 주름이 새겨진 채 수혜 안에 앉아있는 남편을 보는 순간 말이 안 나왔어요. 남편은 미안하다는 말만 수십 번 반복했어요. 왜 그토록 진실을 숨기고자 했는지, 왜 마지막까지 도망치려 했는지 차분하게 이야기했죠. 너라도 평범한 노부부로 기억하고 싶었다. 최소한 너한테만은 가장 작은 거짓으로 남고 싶었다. 저는 담담히 답했어요. 그게 오히려 가장 큰 거짓이었어. 재판 과정에서 남편의 죄는 다시 한번 세상에 드러났어요. 동시에 그가 오랫동안 피해자들한테 돈을 돌려주려고 노력한 정황도 함께 밝혀졌죠. 법원은 남편한테 실형을 선고했어요. 하지만 일부 피해자들은 법정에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그래도 당신이 다시 나타나줘서 고맙다. 저는 마지막으로 남편을 면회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당신을 용서하는 건 아직 잘 모르겠어. 다만 나는 이제부터 내 이름으로, 내 힘으로 살 거야. 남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비밀 계좌의 마지막 잔액이 전부 피해자 지원 기금으로 이체되는 화면을 보면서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이제야 우리도 진짜로 노년을 시작하는 거네요. 믿기 힘들 만큼 극적이었지만 결국 한 여자의 선택으로 완성된 이야기였어요. 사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숨긴 비밀, 그 비밀 뒤에 감춰진 죄와 속죄, 그리고 늦었지만 결국 찾아온 정의. 저는 이제 그 모든 걸 뒤로하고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